자, 오십일 번. 어, 일단 일 번에 move가 동사 아이가, 그지? 그럼 앞으로 가. 여기 분명히 동사 있다. See 무슨 동사야 이거? 지각동사 맞지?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이나 또는 ing. 그 지금 같은 경우는 move가 움직이다. 이거 동사 원형이지. 그 다음 이 번에 잘라. 일단은 are 이거 동사네. 그럼 얘는 무슨 관계 대명사야? 주격 관계 대명사다. which는 선행사가 사물이 돼야 돼. 맞지? 이게 사물이 선행사야. S 붙여놨다. 복수형이야. 통과. 그 다음에 its라고 돼 있는데 요 its는 소유격이 분명히 단수가 돼야 돼. 쭉 가보면 각각의 종인데 이 단어도 잘 봐라. 이 species라는 게 이게 s를 붙여놨지만은 얘가 주어로 쓰일 때 이거 분명히 단수로 만들어놨다 이거. 그리고 each라고 하는 단어는 it하고 each는 그 뒤에 명사가 단수 명사가 와야 된다. 됐지? 단수 명사 써야 돼. 그래서 여기 있는 species 이게 각각 종이야. 단수야, 단수. 그리고 이거 뒤에 has 썼을 거 아니야? 시각적 시스템을 만드는데 그, 그 종의, 그 종의 방식에, 삶의 방식에 적응이 된 시스템 이렇게 될까 이가. 그러니까 요 its는 단수 맞네. 그 다음 사 번 같은 경우에 선생님이 아주 중요한 게 형용사하고 부사는 앞에 만약에 동사가 있을 때 이 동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 둘이 결정된다 했잖아. 요 is가 뭐야? 비동사 아이가. 얘가 주어고. 그럼 비동사는 상태를 나타내 주는 거 맞지? 상태를 나타내 주기 때문에 그 뒤에 누가 와야 돼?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지. as as 용법에 걸리면 맞나? 그럼 이거 ly 빼라. 됐지? 형용사 쓰는 게 맞다. 그 다음 오 번 같은 경우에 보자. 자, 지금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쭉 가다 보면 that is not bad trade off because 이거 접속사야. Being able to appreciate beautiful sunset. 그럼 당연히 being 얘가 동명사가 주어지. 맞지? 동명사가 주어가 되면 동사는 뭐로 취급해야 된다? 단수로 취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될까요? 그지? 됐어. 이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 오십이 번 가보자. 오십이 번. 자, 지금 오십이 번도 보면 역시 마찬가지야. 이거는 동사고 이거는 역시 마찬가지 S 붙여놨으니까 이거 분명히 동사를 갖고 묻는단 말이야. 그럼 누구 찾아야 되지?
주어를 찾아라 말아 이거지. 주어는 항상 어디 있다 있었으면 맨 앞에. 반드시 전치사가 있을 거야. 잘립니다. 요렇게. 그럼 이제 이거 수식할 거 아이가. 피플이 주어 아이가 주어. 맞나? 주어가 피플이면 단수로 보나 복수로 보나? 그래, 복수로 봐야지 이렇게. 맞지? 이거 아니다. 그 다음 what, which. 이제 뭐 감 잡았을 건데 일단 what 선행사 없어야 된다. 그 다음 뒤에 불완전해야 돼. 자, 얘 주어고 adjust 동사인데 목적 있어 없어? 목적 없잖아. 그럼 이거는 앞에 선행사 유무를 가지고 얘기해야 되는데 한 쌍의 eyeglass 안경인데 이거 선행사가 되거든. 왜? 착용하는 사람이 적응해야 될 이 말이니까, 그지? 그래서 선행사가 있어. 그러니까 이건 안 돼. which. 그 다음 요거도 마찬가지야. 이디하고 아이엔지니까 이거 수동, 요거 능동. 맞나? 근데 앞에 보면 컴마 있단 말이야. 또 이렇게. 앞으로 쭉 올라가. 쭉 올라가면 아, 동사가 있는지 확인. are 동사 있지. 맞지? 동사 있고 컴마 찍어놨어. 그러면 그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면 안 돼. 접속사가 없는 상태에서 주어 동사가 올 수 없잖아. 그러면 삼분의 이라고 하는 것. 자, 이 삼분의 이가 뒤를 봐야 돼, 이제는 뒤를. 왜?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이거 부사구 아이가. 부사구는 선생님이 능동일 때 안 쓰고 뭐일 때 쓴다 했어? 수동일 때 사용한대, 수동일 때. 그러고 나면 얘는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이가 미국 전역에 군대, 그지? 보조품으로 분배가 되어졌다. 이 말이니까. 됐지? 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